불편하니까 그래서 먹을 것도 조심을 하셨군요. 좀 덜 잡수시고, 네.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네네네.
우리 어, 조승우 오빠, 원근 오빠 기죽이지 마요. 라고.
이게 다 애정의 표현입니다.
<laughs> 그럼요, 네.
제가 얼마나 이뻐하는데요.
승우 오빠, 원근 씨 놀리는 재미에 사는 듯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
맞아요.
네. 하루에 보통 몇 번 정도 놀려야 속이 시원하십니까? 예.
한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
예. 오늘 다 채우셨나요?
어, 마지막으로 오늘 채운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오늘 지금은.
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 라고 해서 일곱 번을 다 채우셨다고 합니다. 예, 일단 또 축하드리고요. 다음으로 이제 또 감독님 키워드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시죠. 아, 감독님. 이거 약간 설정샷 같은데요, 감독님? 예? 이거 설정하고 찍은 것 같은데요, 이거? 그냥 찍힌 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그 지금 보니까 그런데 설정은 아니었고요.
예. 아, 그래요?
저희 그 스틸 작가님이 굉장히 사진을 잘 찍으셔서 뭐, 예, 예, 예.
예. 어, 또 그러네요, 예.
그래서
여러분들 다른 얘기들로 좀, 명당 얘기들로 좀 올려주세요. 예. 아직도 아무살인이, 네.
네.
예.
제가, 제가 잘못했습니다.
하여튼 뭐
<laughs> 죄송합니다.
하여튼 뭐 이제 저희 영화를 말씀드리면 음, 기존에 훌륭했던 사극 영화들이 많고요.
네.
그리고 제가 사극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 선조들의 삶, 뭐 면면, 그리고 그 왕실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의 삶 속에서도 굉장히 이 한국 사람이라고 표현하면 굉장히 디테일하셨더라고요. 그래서.
명성보다 더, 더, 더 재밌어요.
당.
당장 보러 가세요. 에이치열 십이 번.
아.
호수, 호승우님이라고 없었어요?
에이치오 십이 번 저기 계시네요. 예, 또, 예.
음, 네.
또 빠이빠이 한번 해주세요. 예. 빠빠이, 예. 조승우 씨 빠빠이 또 받으셨습니다. 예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정상적인 이행시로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에이치 십이 열님께 고맙습니다. 감사하고요. 하마터면 명태 코다리찜으로 마무리할 뻔했는데, 예. 그래도 감사드립니다. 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. 여기 적어주신 모든 분들.